어, 뭐야, 위에. 이 새끼 뭐야? 도망가! 도망가! 자, 알을 건다. 내 반지 어디에도 없네. 내 손, 내 손, 내 손 가져가려고 하지, 너 또! 내, 내 손 안 줄 거야. 꺼져. 제발. 어! 아, 하지, 하지 마라. 하지 마라, 진짜로. 자, 어? 이거 뭐야? 아픈 건 싫어. 밖에 나갈 수가 없으니까. 아무도 날 사랑해주지 않으니까. 네 목소리가 그따군데 누가 사랑해주나요? <clears throat> 어? 뭐야 이거? 언제 생겼어? 이거 진짜 뭐 나오는 거 아니겠지? 아니겠지? 잘 보니 바닥에 구멍이 뚫려있고 그 아래로 철사다리가 걸려있다. 어? 갑자기 왜 석상이 생겼지? 어! 그만해라. 아! 아, 여러분들 놀란 게 아니라 하품한 거예요. 잠시 하품할 수 있죠. 하품했습니다. 하품. 꺼져. 야, 꺼져. 미안. 뭐, 어쩌, 어쩌라고. 아씨, 여기서 막 이제 석상들이 나, 나 다굴빵 놓으려고 막 몰려가지고 막 그러고. 아니겠지, 아니겠지, 아닐 거야. 설마 그럴 리는 없어. 아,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아, 안 갈게, 안 갈게, 안 갈게, 안 갈게. 아니, 뭐씨, 뭐만 움직이면 나는 다 쳐놀라고 있냐? 아니, 저기요, 그, 여러분들, 아무나, 어? 아씨, 절대로 오지 말라는 거지, 이거. 안 갈 거야. 불을 끈다. 뜨거운 냄비가 있다. 뚜껑을 연다. 뚜껑 덮인 냄비가 있다. 상남자답게 팍팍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. 냄비 속을 살펴본다. 도저히 맨손으로 만질 수 없다. 냄비 속을 살펴본다. 도저히 맨손으로 만질 수 없다. 냄비 속을 살펴본다. 삼세 번 했는데 안 되는 거면은 진짜 못하겠는 거야. 진짜 못하는 거야. 냄새를 맡는다. 돼지 내장이 썩은 듯한 냄새가 난다. 내장을 왜 넣어놨지? 아, 절대 안 가기로 했는데 일로 가보자. 아, 잠깐 기침 좀 했어요. 아, 날씨가 조금 춥네. 아, 이거는 본, 아, 솔직히 아까 그건 본능이 없고. 아, 저기요, 저기요, 여러분들 저 다 제 말 들리는 거 알거든요. 저기 계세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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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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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왜 난, 난 투디에 쫄고 있는 거지? 나 왜 투디에 쫄고 있어? 갈비뼈 틈 사이에 젓가락이 박혀있다. 가져간 뭐?
쇠젓가락 살펴본다. 휘적, 휘적, 휘적. 무언가가 젓가락에 걸렸다. 돼지의 반지를 얻었다. 어, 뭐야, 위에. 이 새끼 뭐야? 아, 돌려줄 테니까 형, 형 잠깐만. 형 잠깐만. 내가 이거 조금만 쓰고, 어, 그, 나 기다리는 여인분이 있어가지고 조금만 쓰고 갖다 줄게. 자, 쓰담, 쓰담. 어, 쓰담, 쓰담. 아, 아, 미안, 미안. 안 할게, 안 할게. 장난 아니고. 뭘 꼬라봐. 꺼져. 꺼져. 이, 이 구역에서 내가 왕이야. 내가 여왕이야. 병정도 인정했어. 꺼져. 아, 갈게. 아, 갈게. 돌려줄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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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젓가락에 꽂혀있던 해골이 있다. 소지품. 쇠젓가락. 쇠젓가락을 되돌려놓는다. 어디에다가? 스발 눈깔 뭘 꼬라봐. 씨. 꺼져. 어? 아니라고 그거? 몰라. 꺼져. 나 갈 거야. 뭘 꼬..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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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다시 열어줘. 내가 잘못했어. 내 눈깔에 꽂고 그런 짓을 하면 안 됐는데 내가 잘못했어. 형, 잠깐만. 잠깐만, 나, 나 들어가게 해줘. 안 할게, 안 할게. 자, 편지. 죽고 싶어? 아, 미, 미, 미안. 미안. 반지 가질래? 반지도 있어? 아이씨. <laughs> 도망가, 도망가. 저 새끼 쫓아온다. 도망가, 도망가. 돌려놓을게, 돌려놓을게, 돌려놓을게. 쇄골 스끼야. 쇄골 스끼야. 꺼져. 됐지? 아, 아, 미안. 다시 들어가야겠다. 미안. <laughs> 나, 내가 잘못했어. 장난 그만 칠게. 아, 그게 왜 자꾸 꼬라봐가지고. 어? 잠깐, 다시, 다시 뺐, 뺐다고 꽂아주면 된. 야, 이 개새끼야. 야, 야. 아, 미안, 미안. 아, 왜 자꾸 일이 이렇게 되는 건데. 깍! 갈비뼈. 응? 어디 계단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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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씨, 좀 그런 것 좀 하지 마라, 씨. 누나. 언니. 자, 이거 줄게. 선물. 나 문 열어줘. 도망가. 도망가. 아! 아, 이 게임, 이 게임 누가 만들었지? 이 게임 누가 만들어서 날 이렇게 괴롭게 하는 거지? 정신이 나가버렸어, 지금 이거 하다가. 잠깐만, 이 계단에서 누가 내려온다며. 아닌가? 아, 방금 열었지? 가보자. 이상한 여자애 또 나오고 그런 거 아니겠지? 설마, 설마.
자, 오늘은 월화수 수요일 세 번째 날이니까 세 번째 창문을 조심할 거야. 도망가! 도망가! 어! 와, 나, 나 자존심 상하고 너무 소름 돋고 머리 끝까지 소름이 돋아 올라가지고 나 정말 미칠 것 같은데 이 대내 전두엽, 전두엽의 측두엽까지 지금 파고드는 것 같아. 나 좀 어떻게 좀 해주면 안 되나? 나, 나 누가 내 옆에 와서 내 손 좀 잡아주실 분 계십니까? 오른쪽에 사운드, 오른쪽에 발소리, 오른쪽 발소리. 음, 나 인형 싫어. 나갈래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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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, 소리가 들리는데요? 어떡해요? 인형을 가져간다. 파란색. 그거를 옮기고. 예, 화이팅 하겠습니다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이 넘치는 사람이에요. 여기 놓는다. 딱 봐도 이거 퍼즐 맞추기 못하는 사람 없겠죠? 가져가고. 꺼져. 가자. 이상한 짓 하지 마라. 이제 너네 이상한 짓 하지 마. 갑자기 동시에 고개를 내 쪽으로 돌리다던가 하지 마, 절대로. 나 이거 투디여도 굉장히 무섭거든. 나 겁쟁이는 아니야, 근데. 어! 실화냐? 왜 내 생각대로 진행이 되는 거지? 저기요. 저기 앞으로 만날 귀신분들 들리십니까? 제 이야기 혹시 들리세요? 귀신님들? 내 이야기를 듣고 있는 것 같아. 아니 말고. 어, 네로야, 보고 싶었어. 안녕? 여기가 마지막 층인가 봐. 아, 정말? 그러면 삼십 분 내로 클리어할 수 있겠니? 어? 차? 이거 독국물 아니니? 맛이 다만 생각. 자, 그딴 거 안 먹어. 어? 뭐야, 꽃이 말을 하네? 응? 초록색은 새가 먹는다. 이건 새가 먹는다고? 초록색 새, 새는 시계, 뻐꾸기, 새는 뻐꾸기, 뻐꾸기 시계, 시계가 초록색을 먹는다 그 말인가? 이 게임에서 연관을 지어보면 이거 수-, 수수께끼. 나 셜록 홈즈는 아니고. 이번엔 오른쪽. 왜 오른쪽 가니까 이런 소리가 나지? 새가 먹는다. 어머나, 아무것도 없네. 수다쟁이 꽃들이란 제목의 책이 있다. 읽는다. 그녀들은 아름답고 수다스럽다. 그녀들의 특징을 여기에 적어놓는다. 하얀 꽃은 이 정원에서 가장 아름답다. 비가 오는 때엔 신기하게도 꽃잎이 빛난다. 나 색깔을 좋아하네. 색깔로. 음, 음, 음. 빨간 풀은 만물 박사이다. 하지만 그녀들은 언제나 거짓말을 하니 이야기할 때에는 주의가 필요하다. 빨갱 구라쟁, 빨갱 구라쟁. 노란 꽃은 사랑스럽지만 성격에 문제가 있다. 너 인성 문제 있어?
이 꽃에서 떨어지는 가루는 사람을 죽일 수도 살릴 수도 있는 고급 약재이다. 그러면 이 책을 쓴 애가 빨간 꽃이니? 하얀 꽃은 뭐 별거 없고, 노란 꽃은 인성 문제 있고 사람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고, 빨간 풀은 구라쟁, 빨, 빨갱 구라쟁, 빨갱 구라쟁. 뭐 무슨 메시지? 약을 문이 잠겨있다. 게임이 너무 미궁? 미스테리? 약간 이런 방향이라서 무섭네요. 안에서 누군가의 앓는 소리가 들려온다. 너 약 가지고 있어? 가지고 있지 않다. 캡, 칩을 뱉었다. 너 인성 문제 있어? 아, 놀리게 안 되네. 아까비. 너 인성 문제 있어? 금속으로 된 새 장이 있다. 어, 아까 이거 새, 새는 초록색을 먹는다. 문 열어줘. 아씨, 안 열리네. 상태를 살펴보고. 빨간 풀들이 속삭이며 이야기하고 있다. 빨갱 구라쟁. 구라쟁이네, 이 새끼들. 너희들의 언어를 어떻게 하면 들을 수 있니? 그 애만 없다면 우리가 여기서 제일 아름다, 아름다울 텐데. 그렇지. 이렇게 짜증나는 게 또 없다니까. 누가 그 애를 좀 죽여주지 않으려나? 그렇게 해준다면. 그래. 우리 머리 위에서 나는 가루를 조금이지만 나눠줄 텐데. 어머, 당신 꽤 굵은 발을 가지고 있네요. 허허허. 뭔 개소리야 이것들아. 조화로 된 장미로 꾸며져 있다. 뭐야, 여기 침대야? 아, 좀 함정 냄새 나는데 한번 그래도 들여다봐야겠지. 머리 뼈가 떨어져 있다. 죽는다. 여기서 무조건 바... 왜 또 핀데? 나, 나 또 도망가야 돼? 어, 잘 잤다. 가자. 아씨, 계속 놀래냐고. 미쳤니? 그만 놀래. 잃는다. 여자애가 놀러왔다. 금발을 길게 딴 귀여운 여자애가. 금발을 길게 딴 귀여운 여자애가. 여, 여러분들 게임 꺼도 됩니까 이거 혹시? <laughs> 나 너무 무서워. 뭔데 이거? 이거 왜 생겼지? 꽃을 죽이면 너도 죽어. 어우 쉣. 커다란 괴중 시계가 있다. 시계 바늘이 꾸준히 시간을 알리고 있다. 만진다. 설마 만지는 걸 허락하지 않았다면서. <laughs> 가지가지 않아. 사람 지치게 하는 능력이 있어. 네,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상남자이기 때문에 끝까지 가야 하겠죠. 오늘은 켠왕이니까. 새까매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. 왜, 왜 네 맘대로 나와? 또라이야 너?
아, 얘 캐릭터 진짜 띨빵하다. 띨빵해서 내가 너무너무 답답해. 너무너무 답답해. 안녕? 죽인다. <laughs> 꺼져. 꺼져. 아니. 아! 아니! 아! <laughs> 씨. 아오, 이걸, 이걸 그냥, <laughs> 현타 오네, 진짜. 안녕? 안녕이 싸가지 없, 아니, 인사해서 인사 받아줬는데 네가 한마디를 더 해야 될 거 아니야, 어? 분량도 못 채우는 쓰레기 같으니라고. 너 인성 문제 있어?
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